요리다나와 양식조리기능사 시작! 스페니쉬오믈렛 요구사항입니다. 첫 번째, 토마토, 양파, 청피망, 양송이, 베이컨은 0.5cm 정도의 크기로 썰어서 오믈렛 소를 만들어 사용해주세요. 두 번째, 소가 흘러나오지 않도록 만들어주세요. 세 번째, 소를 넣어 나무젓가락과 팬을 이용하여 타원형으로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요리다나와 셰푼입니다. 오늘은 스페니쉬 오믈렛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페니쉬 오믈렛 시험시간은 30분입니다. 자, 오늘 만들 스페니쉬 오믈렛은요, 치즈 오믈렛과 동일합니다. 하지만 스페니쉬 오믈렛은 토마토랑 여러가지 야채들, 케첩 볶은 게 들어가서 조금 다른데요. 그래서 시험 시간이 조금 늘어났습니다. 10분 정도. 자, 그럼 재료 손질부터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토마토는 씨를 제거해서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사방 0.5cm 정도 크기로 썰어서 준비를 해주시고요. 자, 피망도 같은 사이즈로 0.5cm 정도 주사위 형태가 모양이 나오도록 썰어 주겠습니다. 양파도 마찬가지로 같은 크기로 썰어서 준비를 해주시고요. 자, 베이컨도 0.5cm 크기로 썰어서 준비를 해주세요. 양송이도 같은 크기로 0.5cm 형태의 주사위 형태로 썰어서 준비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모든 재료는 작은 주사위 형태로 썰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썰어놓은 재료는 팬에다가 좀 볶을 건데요. 이때 볶을 땐 버터나 식용유 등을 조금씩 사용해 주시고, 그 다음에 케첩을 넣어서 좀 볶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소를 볶을 때는요, 기름이 너무 많이 들어가게 되면 오믈렛 형태에 기름이 좀 흘러나오기도 하고 안 좋으니까 소를 볶는 기름의 양은 좀 작게 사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에 먼저 베이컨을 먼저 좀 볶아주시고요. 자, 베이컨이 볶아졌으면 이제 나머지 야채들을 좀 넣고 볶아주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에 케첩을 한 큰술 정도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케첩을 넣은 후에는 조금 수분이 없도록 충분하게 야채를 좀 볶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소를 만드실 땐 조금 수분이 없게끔 이렇게 빡빡한 느낌의 형태로 만들어 주셔야지 밖으로 흘러나오지 않으니까 요거를 조금 주의하셔서 볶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볶은 후에는 소금 후추로 간을 해서 마무리 해주겠습니다. 자, 볶아놓은 재료는 이렇게 한 군데 담아서 식혀서 좀 준비를 해주시고요. 다음으로는 계란을 깨서 준비를 하겠습니다. 자, 계란은 큰 볼에다가 3개를 깨서 준비를 해주시고요. 충분하게 풀어서 체에다 한번 걸러주겠습니다. 알끈 같은 게 좀 있기 때문에요. 체에다 한번 걸러서 준비를 할 거고요. 여기에 크림과 소금 간을 해서 준비를 할게요. 자, 소금과 생크림을 넣고 섞어준 후에 체에 받쳐서 준비를 해주겠습니다. 잘 내려오는 거 보이시죠? 자, 이렇게 해서 계란 깨서 준비를 해주시고요. 이제 오믈렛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양을. 자, 오믈렛 팬을 준비를 해주시고요. 자, 적당한 오믈렛 팬의 크기는 한 18에서 20cm 정도의 지름을 가진 팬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준비된 팬에 버터 한 큰술, 식용유가 2큰술 정도 넣어서 준비를 해주시고요. 우선 버터가 녹을 수 있을 정도로 팬을 달궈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충분하게 팬이 달궈지고 버터가 다 녹았으면 아까 풀어놓은 계란물을 붓고 스크램블을 해줄 건데요. 요 과정에서 중요한 건 계란물은 조금 남겨주시는 게 좋습니다. 계란이 완전히 익지 않도록 스크램블을 좀 해주시고요. 스크램블을 한 후에 최대한으로 불을 낮추신 후에 이제 오믈렛 모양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요구사항 읽어준 거에 젓가락을 이용해서 타원형으로 만들라고 요구사항이 있었었죠? 그 모양은 이제 타원형으로 만들 건데요. 우선 1차적으로 팬을 앞으로 기울입니다. 기울인 팬에 이렇게 계란물이 올라갔으면 가운데 쪽에 아까 준비된 소를 넣어주시고요.
계란이 소를 감쌀 수 있도록 한번 이렇게 말아주는 느낌으로 이렇게 말아줄게요. 다시 한번 계란을 획 돌려서 타원형 형태의 모양으로 이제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불을 센 불로 하게 되면 계란이 너무 익어서 모양이 잘 안 나오니까요. 반드시 꼭 약한 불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마지막으로 접어서 모양을 거의 이제 잡아줄게요. 충분하게 올려주신 후에 끝부분을 살짝 튕겨서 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과정을 계속적으로 반복해 주시면 오믈렛이 타원형 모양으로 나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조금 남긴 이유는 계란물을 여기 모양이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다 생각하시면 그 계란물로 모양을 이제 다시 한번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갈라지거나 조금 안 이쁜 부분에 남은 계란물은 조금 부어주셔서 다시 한번 모양을 좀 잡아주세요. 자, 이렇게 타원형이 이제 어느 정도 만들어졌으면요, 접시에 담아 완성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스페니쉬 오믈렛 완성!